안녕하십니까. 밀양 큰길 부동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밀양시 무안면에 있는 언덕 위에 있는 예쁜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주택은 마을 맨 뒤에 위치하고 있고 야산을 끼고 있는 조망이 아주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남향의 양지바른 전원주택으로 주변에 가구가 드문드문 있어 조용하면서도 외롭지 않은 곳입니다. 경기와 면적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총 3필지입니다. 도로로 사용 중인 지목이 대지인 60제곱미터 18평과 주택이 앉아있는 지목이 대지인 324제곱미터 98평, 그리고 텃밭으로 사용 중인 지목이 대지인 248제곱미터 75평, 총 3필지 전체 면적은 632제곱미터 191평입니다. 주택 뒤로는 야산을 끼고 있고 주택 앞으로는 하천을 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천 옆에는 2차선 주도로가 있는 접근성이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표를 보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밀양시 무안면에 위치하고 있고 면적은 631제곱미터 191평입니다. 건물의 면적은 60제곱미터 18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난방은 기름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수도는 밀양시수도가 들어와 있고 주택 구조로는 경량 판넬 구조입니다. 내부 구조로는 방이 둘, 군부라궁이 방 하나, 주방, 화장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입주 가능일은 잔금 후 즉시 입주 가능하고 주차 대수는 한 대 가능합니다. 본채 기준 남향입니다. 전망 좋은 주택이고 2011년 1월 26일 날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주택으로 진입하는 진입로입니다. 이 진입로도 오늘 면적에 들어갑니다. 면적은 18평입니다. 진입로 폭도 차량이 출입하는데 아주 수월할 정도로 폭이 넓습니다. 마당입니다. 마당은 관리하기 쉽고 주차하기 편하게 자갈이 깔려 있습니다. 마당에는 차량 2대 정도 주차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이 보이고 있습니다. 구조는 경량 판넬이고 외부는 튼튼한 벽돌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마당과 텃밭 전경입니다.
마당과 텃밭, 화단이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는 모습입니다. 주택입니다. 주택 외관은 벽돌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나지막한 언덕 위에 자리 잡은 조망이 탁 트인 곳입니다. 뒤로는 산을 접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화단입니다. 봄철에는 예쁜 꽃들이 피어난다고 합니다. 텃밭 공간입니다. 여러가지 야채가 심어져 있는 아담하고 예쁜 텃밭입니다. 텃밭에서 내려다 보이는 주택과 마을 전경입니다. 마당에는 계절별로 피는 꽃과 나무들이 심어져 있어서 봄이 되면 봄대로, 여름과 가을이 되면 또 다른 풍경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탁 트인 전망에 사계절 자연의 변화를 느끼면서 풍요로운 전원생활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주택 앞에는 하천이 흐르고 하천과 접한 2차선 주도로가 있어서 접근성도 아주 좋은 곳입니다. 주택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주택은 건평이 건축물 대장상 17평입니다. 주택 내부 구조로는 방이 2개 있고 군불아궁이 온돌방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거실 겸 주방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양지바른 남향에 채광이 아주 좋은 실내 구조입니다. 주택 실내 상태는 깔끔한 상태입니다. 도배만 하시면은 당장 거주하는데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출입문 왼쪽 첫 번째 방입니다. 남쪽에 창이 있어서 채광이 아주 좋은 곳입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방을 보시겠습니다. 두 번째 방도 아담한 편입니다. 주방 공간입니다. 수납 공간도 넉넉한 편입니다.
이 공간은 군불아궁이 온돌방입니다. 포근한 느낌을 주는 아주 아담한 온돌방입니다. 따뜻한 기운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넉넉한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붙박이 수납 공간이 아주 인상적입니다. 화장실에는 세탁기가 놓여져 있습니다. 이번에는 주택 오른편 또 다른 텃밭 공간을 살펴보겠습니다. 본 주택의 외관은 벽돌을 마감하였습니다. 단열에 신경을 써서 벽돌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주택 뒤편의 경계는 시멘트 블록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은 온돌방을 따끈따끈하게 데워주는 군불아궁입니다. 그리고 뒤편에 짜투리 창고 시설입니다. 지금 보시는 공간은 주인분이 취미생활로 쓰시는 공간입니다. 아담하게 다용도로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 텃밭입니다. 본 주택은 텃밭이 아주 많아서 1년 내내 다양한 채소를 길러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양지바른 남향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채소도 잘 자랄 것 같습니다. 본 주택은 귀촌주택이나 주말 전원주택으로 적극적으로 권해드립니다. 지금까지 밀양시 무안면에 있는 양지바른 남향의 언덕 위에 있는 조망 좋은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